용감무쌍 용수정에서 최혜라는 임신으로 다시 마성가로 들어가게 되네요. 최혜라는 우진과 결혼을 했지만 룸메이트나 다름없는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요. 주우진은 최혜라를 술에 취해 용수정으로 착각을 하고 하룻밤을 보내게 된 것이 아기를 가지게 된 헤라의 모습이었어요. 우진은 혼란하고 황당한 상황이었지만 자신의 아이로 인정을 하며 헤라를 데리고 집으로 들어갑니다. 황재림은 핏줄을 중요시 여겼던 터라 할 수 없이 최혜라를 받아주기로 하네요. 황재림은 아기는 받아줄 수 있지만 부모는 받아주지 않겠다고 부모와의 인연을 끊고 들어올 테면 오라고 합니다. 최혜라는 황재림의 뜻을 따르기로 합니다. 켈리정은 최혜라의 임신 소식으로 분노를 했고 자신의 딸을 그렇게 만들어 놓고 아기를 가진 거냐고 분노하고 복수를 하겠다는 모습이네요. 복수를 하겠다고 결심한 켈리정은 임신을 축하해주러 마성가로 갔고 최혜라에게 우편물이 도착하는데요. 헤라는 우편물을 열어보고 사진을 보게 되지만 놀라고 말았어요. 미국에 있을 때 결혼을 했었다는 증거가 우르르르 바닥으로 떨어졌고 민경화는 사진을 보고 뭐냐고 묻습니다. 민경화는 최혜라의 아이가 진짜 주우진의 아이인지 의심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흥미진진하게 펼쳐지게 될 예고가 되었네요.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